반갑습니다. 골드문TV 코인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주제 비트코인 그리고 보라 한번 또 한번 뜯어먹을 때가 된 것 같아서 가지고 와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오늘 갑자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 지금 바이낸스 기준으로 약 4% 이상 상승하는 이런 모습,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만 보더라도 약 5200만원 선에 다시 들어오면서 기존에 이 박스권 횡보했던 요 라인 안으로 잘 안착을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이제 또 주봉이 마감이 되었죠. 일단 주봉상 어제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기존의 추세 라인입니다. 기존의 요 추세 라인에 정확하게 여기 부분 45,000, 45.5K 부근 정확하게 저항 맞고 떨어지는 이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정말 찐 반등이다 라고 보려면 여기 부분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이런 모습이 조금 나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지금 하락 추세 라인을 이제 깨고 깨고 올라가는 이런 시점이지만 아직까지 조금 많이 화력이 부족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다만 긍정적인 이런 요소들은 지금 피보나치를 봤을 때 지금 상승하는 요 구간에서 0.382 라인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해주고 지지받고 올라간다는 이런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하게 주봉상 21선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 추세 라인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면은 확실한 반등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선적으로 어제 말씀드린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가 해결돼야 될 것 같은데, 우선 가볍게 우크라이나 지금 기사만 뭐 검색을 해보아도 지금 안 좋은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16일, 17일 이때까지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왜 변동성이 커지냐? FOMC 회의 서명서가 17일 날 이제 발표가 됩니다. 17일 날 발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또 뉴욕 증시 그리고 우리 비트코인 암호화폐, 우리 위험 투자 자산이죠. 투자 자산이 왔다 갔다 조금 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지금 15분봉으로 봤을 때 기존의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에서 횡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횡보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주 좋게 쭉 추세 라인 밟아주면서 올라가는 요런 저점 계속 높여가는 이런 부분이 체크가 되었었죠. 이런 부분입니다. 계속 저점 높여가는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현재 이제 오전 낮 이제 오후 3시경에 지금 여기 43.6K 부근 유지해주고 있는데, 지금 오늘 저녁장 그리고 내일까지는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저녁 미장 그리고 내일까지 내일 오전이죠. 내일 오전 오후까지 43K에서 44K 유지를 해주는지 이거에 대한 여부가 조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RSI상 15분봉 RSI는 지금 과매수 상태에 들어가고 있는데, 다만 아쉬운 부분이 거래량이 조금 아쉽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만에 업비트에 빨간불이 많이 켜졌습니다. 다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거래대금 순위에 있어서 거래대금 상위 종목도 지금 거래대금이 굉장히 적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뭐 매수가 들어오고 있긴 한데 거래 대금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습니다. 정말 적은 거래 대금으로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주제입니다. 보라. 보라 같은 경우 카카오 게임즈가 메타버스 게임에 직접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보라 2.0 생태계 협약을 위한 뭐 비욘드 게임에 박차를 가했다고 하는데 넵튠과 함께 지분 5%를 이제 확보했다고 합니다. 보라 코인 2.0 생태계 내 협력, 보라 코인을 더 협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카카오 게임즈가 구상하는 비욘드 게임 프로젝트에 힘을 싣겠다는 의지, 이런 걸 반영했다고 하는데 자세한 거는 더벨 기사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보라 어떻게 되고 있나? 보라 제가 정말 좋아하는 종목이죠. 한 번 뜯어먹고 두 번 뜯어먹고 계속 뜯어먹는 종목인데 우선 시가총액 보시면은 1조 원입니다. 적정 시가총액을 유지해주고 있고 굉장히 지금 뭐 카카오 게임즈랑 같이 가면 아주 좋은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 일단 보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최고점이 여기 물리신 분들 막 계시는데 제가 보라를 언급해 드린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예, 오늘도 수익 중입니다. 오늘 안 팔았어 수익 중이에요. 지금 제가 보라 사라고 했을 때 샀으면. 예, 일단 여기 부분이고 보라 일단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쭉 올라가고 있어요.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쭉 올라가고 있고 지금 뭐 단기적으로도 상승을 해주고 나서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요런 그림. 하지만 최근에 rebranding 이슈 이후에 전고점 테스트하고 여기 피레친 부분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모습 보여주었죠. 일단 보시면은 21선 그리고 5일선 그리고 여기 부분이 다 데드 크로스가 지금 나왔습니다. 데드 크로스가 나왔는데 거래량 조금씩 빠지면서 지금 쭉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기존의 매물대 라인이죠. 기존 매물대 라인, 요 라인의 가격 방어 잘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부분에서 밑꼬리를 알고 쭉 올라오면서 1200원 선, 1200원 선에서 지금 가격 방어 잘 해주고 있어요. 1200원 선에서 가격 방어 잘 해주면서 기존의 매물대 라인이 요 라인을 지금 요 라인 횡보 중입니다. 횡보 중이고 밑꼬리 단 여기 부분은 이제 1100 한 20원 정도, 1120원 라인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 네, 피보나치를 그어보셨을 때 저점 찍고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갔죠. 0.236까지 올라갔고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갔고 다시 한번 0.382, 382 그리고 0.5 라인까지 충분하게 반등해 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장기적 관점도 굉장히 좋고 stochastic 또한 지금 매수 시그널이 나왔죠. 여기서 한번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지금 자리 다시 한번 박스권 라인에 들어가서 횡보 거치고 기 모아서 한번 다시 충분하게 상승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RSI 비율 동안 아주 무난하게 지금 내려왔죠. 우선적으로 또 MACD 이런 지표들 SCI는 지금 안정권에 들어왔고 MACD 같은 지표 지금 히스토그램이 음봉이긴 한데 지금 조만간 이렇게 좁혀지면서 다시 한번 이 추세 라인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올 지금 자리로 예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이제 매수 단가는 지금 현 구간 일단 저는 1220원에서 1150원에서 모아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지금 현재 장세 페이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번에 나누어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에 나누어서 매수하시길 바라고요. 손절가 라인 같은 경우는 여기 밑꼬리 라인 거의 1100원 굉장히 좀 짧게 타이트하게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라인 이탈 시에는 추가적인 낙폭이 충분히 여러 라인까지 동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1100원 손절가 라인 확실하게 타이트하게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카톡방 들어오시면 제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종목들 그리고 저희 추천 종목 시황 제가 코인 공식 도우미에 다 올려드리니까 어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플 참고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밑에 카톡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감사합니다.